네, 안녕하세요. 오 학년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국어가 삼 단원 글을 요약해요 중에서 대상을 설명하는 글쓰기, 네, 여러분들이 직접 글을 써보는 활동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교과서 백십 쪽을 한번 펴볼까요? 네, 백십 쪽을 보면 대상을 생각하며 설명하는 글쓰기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 오늘은 우리가 직접 설명하는 글을 써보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일 번을 봅시다. 우리 반 친구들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설명하는 글을 쓰려고 합니다. 설명하는 글쓰기 계획을 세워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에 대해 설명하는 글을 써볼 건데요. 밑에 보면 일 번 친구들에게 무엇을 설명하고 싶은가요? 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자기가 키우는 동물이나 가꾸는 식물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음식 혹은 운동, 우리나라 문화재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다. 혹은 내가 다룰 수 있는 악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다. 이렇게 또 찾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거기 보면은 세 가지 빈칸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친구들에게 설명하고 싶은 거 세 가지를 생각해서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음. 생각을 하면서 밑에 같이 읽어보면 누구나 아는 내용보다 잘 알려지지 않은 정보를 주는 것이 좋고요. 자신이 관심 있는 것 가운데서 반 친구들도 호기심을 느낄 만한 것이면 좋겠죠. 음. 이렇게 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나요? 음. 좋아요. 어, 선생님, 저는 최근에 우주, 우주에 관심이 많아서요. 우주와 관련된 책을 읽다 보니까 친구들에게 우주에 대해 설명하고 싶어요 라는 학생도 있고요. 혹은 선생님, 저는 남극과 북극, 요즘에 빙하가 많이 녹는다고 하는데 남극과 북극에 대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고요. 또는 어, 선생님, 저는 꿈이 아이돌인데요. 어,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과 아이돌 가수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을 한번 써보고 싶어요 하는 학생도 있겠죠. 음, 그리고 또 뭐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 유튜브 채널과 유튜브에 대해서 써보고 싶다 하는 학생도 있을 거고, 아니면 내 동생에 대해서 써보고 싶다, 동생이란, 어, 무엇인지에 대해서 써보고 싶다 하는 학생도 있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내가 설명하고 싶은 것들을 여러 가지 생각해봤는데 백십일 쪽 이 번으로 그럼 넘어가 볼게요. 이제는 그 중에서 하나를 여러분들이 정하고 설명 방법도 정해보는 거예요. 음. 앞에서 얘기했던 것 중에서 설명하고 싶은 내용과 설명하는 방법을 정하면 되는데요. 설명하고 싶은 내용은 예를 들어서 어, 선생님이 예시를 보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쓰면 되는데 어, 앞에 나온 것 중에 선생님이 남극과 북극에 대해서 한번 정해봤어요. 그 다음에 남극과 북극을 설명하는 방법으로는 우리가 배운 것 중에 비교 대조를 활용하면 좋겠다 해서 비교 대조를 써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내가 설명하고 싶은 내용을 하나 적고 그 내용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골라서 거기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어, 설명하고 싶은 대상의 특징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면 좋겠죠. 비교 대조 혹은 뭐 나열, 열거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렇게 생각해서 적은 다음에 이제 삼 번 설명하는 글을 쓰려면 어떤 자료를 수집해야 할까요? 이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넘어가면 돼요. 음. 그래서 여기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는 고양이 기르기와 강아지 기르기의 공통점과 차이점이었죠. 그래서 수집할 내용은 이렇게 먹이 주는 법, 잘 기를 수 있는 환경, 고양이와 강아지의 성격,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수집할 곳은 책, 백과사전, 뭐 블로그 이런 것들로 수집할 수 있다 라고 써져 있었고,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내가 설명하고 싶은 내용을 정한 다음에 여기에 백십일 쪽에 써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또 보여주면 음, 남극과 북극의 특징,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 쓴다. 글의 내용은 이렇게 적어주고, 수집할 내용은 남극과 북극의 위치 및 기후, 남극과 북극에서 살고 있는 동물이나 식물 등을 수집할 자료로 써주면 되겠죠. 남 수집할 곳은 과학 잡지나 남극과 북극 관련 서적, 인터넷 뉴스, 블로그 등 혹은 뭐 유튜브 영상 등 음, 그렇게 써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이, 여기 백십일 쪽 이 번, 삼 번 빈칸에 다 적은 다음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주면 되겠어요. 어, 화면에 있는 건 선생님이 예시 자료를 보여준 거고요. 여러분들은 내가 직접 설명하는 글을 쓴다면 어떤 것을 쓰면 좋을까 생각하고 그 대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잠시 멈췄다가 다 적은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이, 삼 번에 이제 적었으면 사 번에 보면 설명하는 글을 쓸 자료를 모아보세요 돼 있고 붙임 십이에 자료 수집하기, 자료를 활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교과서 뒤에 붙임 십이의 자료를 보고 어, 설명하는 글을 쓸 자료를 내가 한번 모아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교과서 붙임 십이를 한번 펴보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뒤에 보면 이렇게 붙임자료 십이라고 해서 총 세 가지, 어, 세 가지로 나뉘어진 붙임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활용해서 거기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이제 뭘, 어, 자료를 찾아보는 거예요. 내가 방금 썼던 거 설명하는 글을, 어, 쓸 자료를 여기에 적으면서 모으는 건데요. 음. 예를 들면은 여기 보면 자료 내용, 내가 어떤 것을 찾을지를 골라서 그것을 어디에 나왔는지, 뭐 서적 책인지 아니면은 인터넷을 통해서 구했는지 그 나온 곳을 여기에 써면, 써주면 되고요. 활용할 부분, 음, 활용할 부분은 거기 책이면 책의 어느 쪽을 활용할 건지, 뉴스면은 뉴스의 어느 쪽을 활용할 건지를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가지, 어, 내가 찾은 자료 내용이 검토 기준에 부합하는지를 여러분들 체크하면 되겠죠. 주제와 관련이 있습니까? 네. 어, 믿을 만한 자료인가요? 이건 이제, 어, 신뢰가 되는 자료인지 맞으면 이렇게 동그라미. 너무 쉽거나 어렵지는 않나요? 음, 우리 오 학년 학생들 수준에 너무 쉽거나 어렵진 않나요? 해서 오. 그래서 동그라미가 세 가지가 나오면 이 자료, 여러분들이 찾은 자료를 뒤에다가 적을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가지, 세 가지 내용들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자료를 수집해보는 활동을 해볼 건데요. 자, 이 활동을 다 한 사람들은 이제 여기 백십이 쪽과 백십삼 쪽에 여러분들이 찾은 걸 바탕으로 글을 어, 직접 써보는 것을 할 건데요. 자, 선생님의 예시를 참고해서 여러분들 각자 설명하는 글을 써볼 거예요. 근데 이제 방금 전에 했던 거기 붙임 자료에 내가 자료를 조사해서 적는 것과 여기 교과서 이 번과 사 번에 적는 것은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 설명을 다 듣고 나서, 다 듣고 나서 각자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자료를 조사하는 게 아니라요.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잘 듣고 나서 그 다음에 어, 각자 자료를 수집해 주세요. 자, 그럼 일단 설명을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설명하는 글에 알맞은 틀을 보기에서 찾아서 중심 내용을 정리해 보는 거예요. 총 설명하는 글의 보기 틀이 두 가지가 나와 있죠. 음, 이거와 이것.
이제 첫 번째 거는 열거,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밑으로 열거해서 나눠주는 방법에 어울리는 거였고, 두 번째 그림은 비교, 대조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는 데 어울리는 글이었죠. 자, 그래서 내 글이, 내 설명하는 글이 둘 중에 어느 게 더 어울릴지 생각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빈칸에 적고, 어, 선생님은 아까 남극과 북극이 예시였죠. 그래서 이렇게 남극은 지구 육지의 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큰 대륙이다. 기후가 혹독하게 추워서 식물은 거의 살지 못하고 동물은 펭귄과 고래, 바다표범 등이 살고 있다 라고 적어주고, 밑에는 음, 북극의 특징을 이렇게 적어주고 나서 가운데에는 공통점, 음, 둘 다 태양빛을 비스듬하게 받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비하여 태양열을 적게 받아 춥다는 공통점이 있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의 글이 비교 대조에 어울리는 글이다 하면은 선생님처럼 이런 방법을 쓰면 되고요. 아니라, 어, 그게 아니라 그냥 열거해서 설명하는 글에 어울립니다 하면은 이 방법을 써서 이 번에다 써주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명하는 글을 쓸 때 주의할 점을 가-, 알아보고 그 다음 사 번으로 넘어가면 되는데요. 자, 주의할 점 밑에 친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어, 확실하지 않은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돼. 그치, 중요하죠. 내가 찾은 게 확실한지, 확실한 정보인지 확인을 하고, 다음 추측하는 말이나 주장하는 말도 설명하는 글에는 어울리지 않아. 설명하는 글은 무조건 사실인 것들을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추측 혹은 주장하는 말은 설명하는 글에 어울리지 않다는 거. 그 다음 여기 빈칸에는 어떤 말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설명하는 글을 쓸 때 주의할 점. 음. 그쵸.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읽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말을 사용해야겠죠. 어, 우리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을 사용해야지 너무 어려운 단어를 막 쓴다든지 아니면 정말 너무 쉬운 유치원생들이 이해할 만한 단어를 구사한다든지 하면은 안 되겠지. 그래서 읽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을 잘 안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직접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설명하는 글을 써보면 됩니다. 음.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마지막 예시 자료를 보여주면 이렇게 남극과 북극이었잖아. 선생님 예시 자료는. 그래서 남극과 북극 제목을 적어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더 설명하는 글 각자 어울리는 멋진 제목을 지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써주는 거죠. 음. 남극과 북극은 모두 태양빛이 비스듬하게 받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비하여 태양열을 적게 받아 춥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남극은 지구 육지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큰 대륙이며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반면 북극은 대륙으로 둘러싸여 있는 바다로 대부분이 얼음 지역입니다. 또 남극은 기후가 혹독하게 추워서 남극에는 식물이 거의 살지 못하고 이끼류만 바위에 붙어 살 뿐입니다.
동물은 펭귄과 고래, 바다표범 등이 살고 있습니다. 이에 비하여 북극에는 이끼류와 풀, 사초 등 백팔십여 종의 식물이 살고 있으며 북극곰, 북극여우, 물고기가 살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내가 조사한 걸 바탕으로 설명하는 글을 써주면 이번 단원, 어, 이번 차시의 활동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내가 다시 한번 읽어보고 틀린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렇게 다 적은 글은 어, 등교일에 친구들에게 설명하는 글을 각자 소개해 보는 걸로 어, 해볼 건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수업 영상이 마치고 할 일은 어, 우리 백십일 쪽에 적었던 내가 설명하는 대상을 잘 어떤 걸 조사하면 좋을까 생각한 다음에 이제 뭐 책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이라든지 어, 자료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수집을 하고요. 음, 그 수집한 건 이제 아까 얘기했던 붙임자료 십이에 쓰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그 자료를 바탕으로 교과서 백십이 쪽과 백십삼 쪽, 백십이 쪽과 백십삼 쪽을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면 이번 활동, 이번 차시의 활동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 영상이 끝나면 숙제로, 숙제로 백십이 쪽과 백십삼 쪽을 채우는 걸 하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그걸 다 채운 거는 나중에 등교일에 이 국어 가, 교과서를 가져와서 한번 백십사 쪽에 음, 지금 보이는 것처럼 친구들에게 발표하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설명하는 글을 쓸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내가 어떤 설명하는 글을 쓸까 어, 생각해보고 설명하는 글을 직접 쓰면 어, 어떨지에 대해서 같이 봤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 영상이 끝나면 직접 거기 교과서 백십이 쪽, 백십삼 쪽, 그리고 붙임자료 십이를 완성하면 됩니다. 그것까지 다 해야 이번 수업이 끝나는 거 어, 잊지 말고요. 꼭 다 해서 나중에 선생님이 검사할 때 어, 다 빠뜨리지 않고 되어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